아무 이유 없이 시작된 어깨의 묵직한 통증, 팔을 들 때마다 느껴지는 찢어지는 듯한 고통, 어깨에 나타나는 이 통증, 방치해도 괜찮을까요?
옷 갈아입거나 뭐 이렇게 열중샷 할 때 특히나 더 심해지거든요.
어느 정도 이상 들어올렸을 때 악할 정도로 안 좋아가지고 그냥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없었죠, 동작을.
여기가 막 우리 해가지고 예. 여기가 아프니까 이 팔까지 우리 하더라고요. 예. 잠을 자다가도 많이 깼습니다.
어깨의 통증이 느껴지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 부위를 덜 사용하게 됩니다. 아픈 것을 피하려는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반응인데요. 하지만 이러한 회피 행동은 오히려 어깨 주변 근육을 약화하고 관절을 굳게 만들어 통증을 더욱 악화시키는 악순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만성적인 어깨 통증에 대해 새로운 접근 방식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바로 우리의 생각과 행동 패턴을 바꿔 통증을 관리하고 기능을 회복하는 인지행동 치료입니다. 오늘은 어깨통증 질환과 통증을 다스리는 인지행동 치료에 대해 조성형 원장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통증은 어깨 관절 자체의 문제와 어깨 관절을 안정화시켜주는 회전근개 손상으로 인해 발생되게 됩니다. 어깨 관절을 안정화시키는 회전근개 손상은 주로 극상근의 힘줄의 염증, 두 번째, 극상근과 주변 관절낭의 석회화, 세 번째, 극상근을 포함한 회전근개 파열을 통해서 발생되거든요. 어깨 관절 자체의 문제는 회전근개 손상을 동반한 상태에서 첫 번째, 어깨 관절이 달라붙는 유착성 관절 낭염, 그 다음에 오십견, 그리고 어깨 주위 관절염을 발생시킬 수 있고, 두 번째, 어깨 관절이 느슨해지는 어깨 전방 불안증을 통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인지행동 치료는 인지행동 모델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인지의 과정이 행동의 변화를 중재한다는 이론적 입장을 취하는 치료 접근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동의 수정을 통해서 인지의 변화와 함께 불안, 우울, 분노와 같은 감정적 불편을 해소시킬 수 있는 비약물적 치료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통증은 직접적 자극으로 인한 실제적 손상뿐만 아니라 조직 손상에 따른 정서적인 감정적 불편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정적 불편이 발생하면 감정적 불편에 대한 합리화를 위해 우리 몸은 통증에 대해 피하고자 하는 행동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지행동치료는 감정적 불편으로 인한 회피 행동을 수정시킬 수 있고 인지의 변화와 함께 감정적 불편을 해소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인지행동치료를 시행하면서 회피 행동에 따른 생역학적 문제는 추나요법을 시행할 수 있고, 재생이 필요한 조직의 손상은 자극 약침과 DNA 프롤로 치료를 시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상쾌한 공기가 기분 좋은 목요일 아침. 한가롭게 길을 나선 정미숙 씨는 요즘 하루하루가 즐겁습니다. 한결 가벼워진 몸과 마음으로 한의원에 도착했는데요. 늘 목과 어깨가 뻣뻣하고 불편했던 그녀는 한 달 전부터 통증이 더 심해졌다고 하는데요. 그랬던 그녀가 이렇게 건강해진 비결이 궁금해집니다.
제가 하는 일이 좀 어깨를 많이 쓰는 편이고요. 양쪽 다 쓰지만 특히 오른쪽 어깨가 부딪히면서 아프는 통증이 있어요. 그리고 좀 밤에도 약간 쑤시고 아픈 통증 이런 것 때문에 치료받으러 왔습니다. 특히 만세할 때 이렇게 할 때 딱 부딪히면서 아픈 통증이 있어요. 억 하면서. 그러면서 갑자기 어깨에 힘이 빠지기도 하거든요. 옷 갈아입거나 이렇게 열중샷 할 때 특히나 더 심해지거든요. 아무래도 양방에 가면 주사 치료 스테로이드나 이런 거를 우선 권하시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약간의 걱정도 있고요. 일단 제가 그 전에 해볼 수 있는 거 하고 마지막 수단으로 주사 치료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어떠셨어요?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깨 들어 올리실 때 불편감 좀 심하셨는데 그거는 요즘 좀 어떠셔요?
네. 그거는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지셨어요?
네네. 만세 이제 되거든요.
일하실 때는 좀 어떠셔요? 요즘?
이제 통증은 거의 없습니다.
주무실 때는?
잘 때는 조금 있어요.
잘 때는 조금씩.
네네.
알겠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오늘 다시 또 치료를 좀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한 3달 전부터 우측 어깨 통증이 심하게 발생을 하셨거든요. 이제 그 통증으로 인해서 타병원에서 회전근개 파열을 동반한 오십견으로 진단을 받으셨고요. 그리고 실제 생활을 하시면서 옷을 갈아입을 때 팔을 돌리기가 힘드셨습니다. 그것도 하나는 어깨를 들어 올릴 때 같이 통증이 동반되고 밤에 통증이 있는 부위로 누우시면 심한 통증을 느끼셨거든요. 그런 증상으로 내원하게 되었습니다.
오십견은 관절이 굳어 움직임 자체가 제한되는 반면 어깨 전방 불안정증은 관절이 지나치게 느슨해져 빠질 듯한 불안정감을 느끼는 질환인데요. 정반대의 기전이지만 모두 어깨 통증을 유발해 혼동되기 쉽습니다.
어깨 전방 불안증이 오십견으로 오인되는 이유는 첫 번째, 어깨를 들어올리는 동작이 제한되고요. 두 번째, 어깨 움직임 시 통증이 유발되고, 세 번째, 야간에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영상의학적 검사에서 회전근개 파열이 두 질환 모두 다 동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정미숙 환자분은 이 상완 골두의 전방 미끌림으로 인해서 어깨 충돌 현상을 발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통증이 유발되기 때문에 그 통증을 피하고자 하는 회피 행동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그 회피 행동을 치료하기 위해서 인지행동 치료를 시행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 회전근개의 파열에 의한 조직의 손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자극 재생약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회피 행동에 따른 우리 몸의 생역학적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깨 관절과 그다음에 경추 부위를 같이 추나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정미수님, 제가 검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오른쪽 어깨가 불편하셨죠?
네.
네. 왼쪽 먼저 잠깐만 검사할게요. 네. 오른쪽 검사할게요.
네.
네. 지금도 그래도 살짝 걸리는 느낌 있으시죠?
네.
네. 앞쪽이 통증이 있는지 뒤쪽이 통증이 있는지 정확하게 이야기를 좀 다시 한번 해주십시오. 네. 네. 통증이 어디셔요?
여기 뒤쪽으로 조금 오고 있어요.
뒤쪽으로 오시죠?
네.
네. 제가 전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우리가 앞쪽에서 통증이 오잖아요. 이게 전형적인 오십견 증상하고 유사한 겁니다.
네.
네, 뒤쪽에서 온 거는 어찌됐든 오십견을 배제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지금 하는 검사는 충돌 불안 검사거든요. 네. 이때 통증 있어요, 없어요?
약간 있어요.
약간 있죠.
네.
관절 재배치 검사를 좀 해볼 거예요. 네, 됐어요. 어깨 더 편하신가요?
아, 네, 편해요.
네, 훨씬 편하죠.
네.
통증 사라지시죠?
네.
네, 어깨 전방 불안증 맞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깨나 허리나 목이 아프잖아요.
네.
팔을 들 때 이렇게 드시거든요.
네.
근데 내가 통증이 있을 때는 어떻게 드냐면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어깨를 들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몸 틀어진 거 보이시죠?
네.
네, 그걸 우리가 회피 행동이라고 합니다.
인지행동 치료가 끝나고 추나 치료가 이어집니다.
이 치료를 통해 어깨 주변의 뭉친 근육을 풀고 틀어진 자세를 바로잡는데요. 조성형 원장의 숙련된 손길이 척추와 관절의 불균형을 교정하며 몸 전체의 균형을 되찾아줍니다.
전에는 이렇게 어깨가 한 요 정도 올라가거나 이럴 때 딱 받치는 통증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혀 없이 만세가 가능해요. 옷 갈아입을 때도 조금 더 편해진 것도, 훨씬 더 편해진 것도 있고요. 제가 평소에 되게 등이 굽고 자세가 약간 구부정하거든요. 근데 추나치료나 교정치료 받고 나서 되게 자세가 달라진 느낌이 있어요. 네, 그런 쪽으로도 조금 더 치료를 받고 싶고요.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혈액순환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어깨가 굳어지는 오십견에 대한 걱정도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도 조금 더 치료를 받고 싶습니다.
오전 진료가 한창인 병원 대기실. 하얀 진료복 대신 평범한 카디건을 입은 김민희 씨가 조용히 앉아 차례를 기다립니다. 한의사로 일하며 늘 다른 사람의 통증을 치료해온 그녀지만 직업적인 특성상 오랫동안 어깨 통증으로 고생했다고 하는데요. 그녀의 사연이 궁금해집니다.
제가 이제 한의원에서 그 피부 진료를 많이 하거든요. 주로 이제 시술할 때 어깨를 많이 써요. 이렇게 돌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쓰는데 어느 순간 약간 안 좋다라는 느낌이 있긴 했는데 뭐 그냥 그렇게 몇 달씩 흘러가다가 이런 동작할 때도 힘들고 그다음에 손목도 안 좋아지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상 들어올렸을 때 악할 정도로 안 좋아가지고 그냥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없었죠. 동작을 할 수가 없었죠. 네.
안녕하세요, 김민희.
아, 네. <laughs>
요즘 일하시긴 좀 어때요?
크게 불편한 건 없고 아주 이제 약간 미세하게 조금 조금 있다 정도지 뭐 일반적인 제가 뭐 그 진료하는 거라든지 일상적인 생활할 때 불편한 건 없어요.
예. 예. 밤의 통증은
밤의 통증은 전혀 없고요.
전혀 없고 많이 좋아지셨네요.
예, 예, 예. 네, 네, 네.
일단 오늘 치료는 인지행동 치료하고 그에 앞서서 간단하게 추나법 잠깐만 할 거예요.
예, 예. 네.
제가 경추 잠깐 보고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다시 자아가 약침요법 좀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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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들어가시죠.
네, 네.
김민희 환자분은 직업이 한의사 분이신데 반복적인 자세로 계속 팔 사용을 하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수년 전부터 만성적인 어깨 통증을, 특히 오른쪽으로 어깨 통증을 많이 호소하셨고요. 이제 충돌 유발 검사에서 양성을 보였고 관절 재배치 검사에서 또한 양성을 보여서 어깨 전방불안증으로 진단을 내리고 치료했던 환자분입니다. 어깨를 쓸 때마다 그 통증에 대한 회피 행동이 발생됐기 때문에 회피 행동을 수정시키기 위해서 인지행동 치료를 시행하셨고, 또한 그 회피 행동에 따른 생역학적 문제들이 많이 발생이 됐거든요. 그래서 추나요법도 같이 시행하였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어깨 사용으로 회전근개 손상이 같이 동반됐기 때문에 자하거 약침 치료도 같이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그 부위를 보호하려는 반응을 보이는데요. 아픈 팔을 덜 사용하거나 특정 동작을 피하게 됩니다. 이러한 회피 행동은 단기적으로는 통증을 줄여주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주변 근육의 약화와 관절의 경직을 초래해 오히려 통증을 만성화시키고 어깨 기능 저하를 더욱 심화시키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 손상과 같은 구조적 또는 수술과 같은 치료적 구조적 변화는 움직임과 기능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주변 관절들의 생역학적 과부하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이러한 생역학적 과부하는 근육의 긴장과 약화, 인대의 유착과 이완, 신경의 압박과 신경성 스트레스를 발생시킬 수 있고요. 관절의 퇴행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관절의 이러한 퇴행은 관절의 기능 이상을 발생시키며, 관절의 기능 이상은 정적, 동적 상태에서 통증을 유발시킬 수 있고, 움직임 패턴 이상이나 움직임 제한과 같은 움직임 장애를 동반할 수 있습니다. 즉 결국 구조의 변화는 관절의 기능 이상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고요. 회피 행동에 따른 이러한 생역학적 문제는 추나요법을 통해서 구조적 변화로 인한 기능의 이상을 회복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인지행동 치료가 진행됩니다. 통증을 피하려는 습관은 결국 움직임을 더 제한시키고 회복을 더디게 만든다고 하는데요. 인지행동 치료는 통증에 대한 두려움을 낮추고 올바른 움직임을 다시 학습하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이어서 자하거 약침 치료가 이어지는데요. 자하거는 인체 조직의 회복 능력을 높이는 효능이 있어 기능 회복에 효과적인 한방 치료법입니다.
이게 우리가 자하거라는 약침은 간 기능 개선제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몸의 면역력을 증강시켜주는 약물이거든요. 몸이 피곤하다든지 아니면 얼굴을 이뻐지게 한다고 많이들 맞으셔요. 근데 이러한 효과는 간 기능이 개선될 때 일어난 효과거든요. 대표적으로 간 기능이 개선될 때 근육이 강화되는 작용이 있어요.
우리 한의학적으로는 간주근이란 말이 있습니다. 간이 근육을 주관한다는 이야기 있거든요. 실제 그런 개념에서도 우리가 근육이 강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통증을 억제시키는 목적보다는 근육을 강화시키고 재생시키는 이러한 목적으로 우리가 시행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구조적으로 뭔가를 좋아지게 만들겠다는 게 아니라 기능적으로 우리 몸을 회복시켜주는 그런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통증이 없으니까 예, 이게 지금 끝까지 올라가잖아요. 올라가고 어깨를 움직일 때 되게 가벼워요. 가볍고 어깨가 좋아지면서 손목이 같이 좀 편해진 것 같아요. 일하는 게 일단은 그런 동작들을 계속 쓰게 되다 보니까 저는 이제 꾸준히 치료받을 생각이죠. 저도 또 제가 건강해야 또 환자분들도 치료를 잘하는 거니까 <laughs> 제가 환자분들한테도 조금 안 좋아지기 시작할 때 오셔야 된다고, 너무 안 좋아지면 그때는 치료 기간도 길어지고 힘들어진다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또 이야기 드린 대로 저도 또 그렇게 실천을 해야죠.
3년 전부터 오른쪽 어깨에 찌르는 듯한 통증이 찾아와 제대로 잠을 못 잤다는 박도병 씨는 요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이곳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통증이 사라졌기 때문인데요. 이제는 밤이 기다려질 정도로 잠을 푹 잔다고 합니다.
저 하도 요 어깨 아파가지고 예. 통증의학하고 갔거든요. 가니까 목 디스크 하더라고요. 예. 그래 이상하다 싶어. 그래 이제 그 주사를 맞아도 안 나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와가지고 첫날에 치료를 딱 받아보니까 예. 저희 팔이 안 올라갔거든요, 이리. 근데 그 첫날에 치료를 받고, 이상이 팔이 올라가는 기라, 예. 그래서 내가 하도 신기해가지고 또 이따 또 그 이튿날 또 이튿날 또 왔거든요. 그러니까 또 뒤로 이게 또 돌아가는 기라도, 예. 여기가 막 우리 해가지고, 예. 여기가 아프니까 이 팔까지 우리 하더라고요. 예. 팔도 들도 못 하고, 막 일도 하도 못 하고, 예. 뭐, 잠을 자다가도 많이 깼습니다. 예, 통증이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박도백님.
안녕하십니까.
요즘 좀 어떠세요, 저기?
지금은 이제 팔도 이제 많이 올라갑니다.
예. 예.
예, 예, 많이 편합니다.
처음보다 좀 편하시죠? 예.
예.
처음에 오셨을 때 상태가 여기 보시면은 이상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예. 예, 예, 예.
석회화입니다, 이게 석회화. 그리고 여기도 뼈 보시면은 뼈가 좀 뭉뚱하잖아요, 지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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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구조의 변화라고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이런 구조의 변화가 생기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이 어깨 관절을 안정화시켜주는 회전근개가 손상됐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아,
석회화라든지 회전근개 손상이 지금 이 통증을 유발시켰잖아요.
예, 예.
그럼 제가 지금 치료드렸던 거는 인지행동 치료였거든.
아,
예전에 계속 아팠잖아요. 지금 어깨 들 때도 아프고 간판 제작업 하실 때도 뭐 무거운 물건 든다든지 할 때 아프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플 때마다 발생됐던 그 경험들이 있거든.
예.
그걸 내 머릿속에서 기억하고 있던 거예요.
뭐,
그 기억에 대해서 내 몸 스스로 안 아프려고 회피 행동을 계속 했던 거예요. 저는 치료해드렸던 게 뭐냐면 이 회피 행동을 잠시 잊게끔 머릿속에서 잠깐 조절해 드린 거예요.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오늘 또 안에 들어가서 제가 인지행동 치료하고 간단하게 추나 치료하고 함께 같이 침 치료 좀 같이 해드릴 겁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안에 들어가서 같이 치료하시죠.
예. 예, 예.
네. 박도경 환자분은 좌측 어깨 심한 통증으로 내원하셨거든요. 네, 내원 당시에 우리 엑스레이 사진을 보더라도 이 심한 이렇게 석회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간판 제작 일을 하시다 보니까 어깨를 위로 들어올리는 동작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깨뿐만 아니라 목에서도 심한 통증을 갖고 계셨거든요. 가장 심한 통증은 어깨 외전 시 명확한 움직임 장애를 갖고 계셔요. 그리고 밤에 주무실 때 통증을 심하게 느끼시거든요. 그래서 자주자주 깨다 보니까 불면증도 많이 호소하셨고요. 우리가 어깨를 반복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어깨를 안정화시켜주는 힘줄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 그 힘줄을 우리가 회전근개라고 하거든요. 근데 회전근개가 반복적으로 사용하면서 충돌 현상을 발생하게 됩니다. 충돌 현상이 일어날 때 첫 번째 일어나는 증상이 염증이거든요. 염증과 부정, 출혈이 같이 발생되는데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회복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복적인 자극에 의해서 이게 호전과 재발을 반복하면서 회전근개 주변에 있는 조직들이 굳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걸 대표적으로 그 굳어진 현상을 석회화라고 하고, 이뿐만 아니라 어깨 주변에 물주머니들이 있거든요. 어깨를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물주머니들이 있는데 그 물주머니에도 같이 이런 석회화 현상이 같이 발생됩니다. 결국 이러한 석회화가 계속 지속되게 되면은 그로 인해서 회전근개의 부분 파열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심한 통증으로 해서 가동성 제한이 발생됐기 때문에 그로 인한 회피 행동이 심하게 또 발생되셨거든요. 그래서 회피 행동에 따른 인지행동 치료를 시행하셨고요. 가동성이 제한된 부위는 추나요법을 시행하셨고, 지금처럼 이러한 조직에 손상이 된 부위는 자하거 약침을 통해서 치료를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침 치료하고 그 다음에 추나요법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인지행동 치료 좀 다시 할 겁니다.
예.
잠깐 그 전에 어깨 한번 들어볼게요. 어깨 많이 좋아지셨네요.
예, 잘 올라갑니다.
예. 예, 많이 좋아지셨네.
간단한 신체 검사를 한 후 침 치료를 통해 염증을 줄이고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 과정이 이어집니다. 이어서 추나 치료도 진행되는데요. 오랫동안 간판 제작 일을 하며 굳어진 어깨의 가동 범위를 회복하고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이 될 수 있는 신체 불균형을 바로잡습니다. 인지행동 치료를 통해 만성적인 어깨 통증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과 행동 패턴을 변화시키는 과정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치료를 끝내고 또다시 일을 하러 온 도병 씨. 예전 같았으면 어깨 통증 때문에 작업 시작 전부터 걱정이 앞섰겠지만 이제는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일을 시작하는데요. 어깨를 많이 사용하는 작업이지만 이제는 통증에 얽매이지 않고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laughs> 예, 엄청 좋아졌죠. 예. 일반 병원 다닐 때는 뭐 그래도 저 작업을 하면 저 팔이 우리하고 뭐 작업하기가 불편했는데 저 다니고 나서는 팔이 잘 돌아가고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예. 이 간판 인생 지금 약 40년 가까이 됐거든요. 됐는데 이제는 뭐 나이 많이 들면 이제 못 아끼고 본 직업이 그림입니다. 이제 앉아 그림 이런 거는 좀 살살 그리고 뭐 제가 있는 기술 좀 남에게 좀 가르치고 그러면 뭐 그러고 싶습니다. 예.
우리 몸에서 어깨 관절의 구조적 부정렬과 회전근개 파열과 같은 구조적 손상은 감정적 불편을 발생시키며, 고통과 같은 이러한 감정적 불편은 움직일 때마다 통증을 피하기 위한 회피 행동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무엇보다 치료 접근을 위해 첫 번째, 어깨 관절뿐만 아니라 척추와 골반의 구조적 부정렬은 추나요법을 시행할 수 있고, 두 번째, 회전근개 파열과 같은 구조적 손상은 재생을 위해 자가약침과 DNA 프롤로 치료를 시행할 수 있으며, 세 번째, 감정적 불편으로 인한 회피 행동은 인지행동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치료 접근법이라 함은 구조적, 병적 접근뿐만 아니라 인지행동 치료를 통한 기능적 접근을 통해 보다 더 근본적인 양한방 통합 치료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통증이라는 고통스러운 현실 앞에서 좌절하기보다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려는 노력이야말로 건강한 삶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되지 않을까요?